국가는 개인의 감정보다 공공의 질서를 우선해야 한다.
최규하 전 대통령의 이 말은 국가가 왜 존재하는지에 대한 아주 냉정한 기준을 보여줍니다. 사람의 감정은 중요합니다. 분노도, 억울함도, 슬픔도 모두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질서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흔들기 시작하면 피해는 모두에게 돌아옵니다. 최규하가 말한 질서는 억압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약속입니다. 누군가의 감정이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지 않도록 국가는 중심을 잡아야 한다는 뜻이죠. 국가는 한 사람의 편이 아니라 모두의 울타리여야 합니다. 그래서 감정에 흔들리기보다 차분하게 판단하고 공공의 질서를 먼저 세워야 합니다. 질서가 서 있을 때 자유도 지켜지고 국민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